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산카 박진호입니다. 오늘 부산점에서 촬영을 합니다. 제가 이런 경우가 사실 잘 없어요. 어, 조금 부산말로 조금 실린다, 약간 꿀린다라는 느낌을 든 적이 잘 없는데 오늘 굉장히 잘생기셨습니다. 약간 차은우 느낌이 살짝 아, 약간 진짜 차은우 느낌이 살짝 나요.
아, <laughs> 그런 얘기했다가 삼십만 구독자한테 안 되네.
남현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차, 차은우보다 더 잘생기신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아니 저희 고객님이신데.
아, 그건 아니지. 너무 심하면 차 안 상합니다.
아, 아,
네, 빨 때도 적당하게 빨아야 된단 말이야.
제 직원이 더 잘생겼지 않습니까? 약간 강동원 스타일.
어어어! 어, 진짜로.
네, 진짜.
약간 억울한 강동원? <laughs> 근데 실제적으로 구매는 네.
네.
아, 예. 아, 강동원이십니다. <laughs> 오늘 어떻게 오셨냐면, 사실 제가 아는 지인이 있는데, 지인분의 친구분. 저랑 예전에 한 번을 봤었습니다. 지인분 오픈식 때, 가게 오픈식 때 한번 뵙고 다시 두 번째 보는 건데 소개를 해줬어요. 사실은 이 중고차 업을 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지인 소개거든요. 왜냐면 구매자 입장에서 지인이 더 무섭다.
그렇긴 한데 워낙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또 많다 보니까 혹시나 지인의 문제가 생겼을 때는 잃을 게, 잃을 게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어, 잃을 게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음. 음, 음. 아. 아, 어, 어. 아, 자꾸 흔들 수 있는 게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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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아, 제가 그걸 요리조리 한번 피해가지고 오늘 잘 피해서 이 눈탱이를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직업이신지 한번 오픈해도 되나요?
네, 저희는 저기 보면 서면이랑 해운대 장산이라고 하는 위치에 헬스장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어,
잼스톤 피트니스라고 이 유튜브 보고 오시면은 제가 할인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로요?
진짜로.
어, 갑자기, 갑자기 홍보 영상을 찍으시는데.
진짜로 정확하게 유튜브 보고 그래서 오셨다 하면 제 이름 황성국이거든요.
<laughs> 네, 네. 아, 아.
제 이름 얘기하시면 제가 할인해드릴게요.
어.
진짜.
이거 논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면 제가 광고비 받은 거 없고, 어, 그냥 하시면 됩니다.
네, 뭐 뒷광고 이런 거 없어요. 네, 진짜로.
어, 어, 뒷광고도 아니고 앞광고도 아니고 뭐 할인을 뭐 삼십만 원씩 해준다고 하시니까.
삼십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비용 자체도 합리적인 금액에 저희가 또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 네, 네. 그게 큰 메리트죠.
음.
사실은 저도 이 헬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서면에 잼스톤 이번에 이 호점을 해운대 장산에 오픈하신 거고, 부산에서 이십사 시간 헬스장이 몇 개가 많이는 없거든요.
해운대, 네, 장산에. 네. 네, 많이 없고 토요일, 일요일도 다 이십사 시간 하는 데가 잘 없어요.
어. 아, 토요일 일요일도 다 해요?
네, 다 이십사 시간 하는.
아, 그러면 뭐, 어, 그러면 뭐 서면에서 사실 잼스톤 하면은 웬만한 헬창 분들은 다 아시기 때문에.
저도 저도 다녔습니다.
어?
잼스톤.
진짜입니까?
그 큐브 옆에 있는 거 맞죠?
어, 맞아요.
맞은편에. 예, 저도 다녔습니다.
몸 보니까 다닌 몸이 아닌데.
그래서 어, 그리고 조금 더 장점은 저희들은 대부분 무인으로 돌리잖아요, 새벽에.
일 년 전, 일 년 전.
음.
저희 직원이 있어서 여성분들이 많이 다녀요. 그러니까 좀 안정적인 느낌이.
그게 제가 봤을 때 여성분들이 많이 가는 이유가 제가 이 직원분들을 좀 봤거든요. 다 잘생겼습니다.
아니 뭐,
남성분들이 안 가요. 난, 나도 안 갑니다.
아니, 그런 것보다는 여성 비중이 대부분 헬스장이 보면 한 팔 대 이 이렇게 남자 팔, 뭐 여자 이 아니면 여자 일인데 저희는 한 말도 안 되는 건 아니고 한 육 대 사에서 오 대 오 비슷하게 왔다 갔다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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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그 정도.
에이, 그, 아, 오케이.
아, 무튼, 무튼 간에, 어, 차 사러 왔는데 지금 외모랑 뭐 몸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지금 직원분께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을 일 차적으로 우리 이남경 팀장이랑 상담을 하고 매물을 추린 상태거든요.
네. 네.
그래서 모닝으로 구매를 원하셨고 어, 또 이천십칠 년식의 차량을 오늘 볼 겁니다.
네.
제 목표는 오늘 모닝부터 시작해서 소근소근 올라가서 페라리로 가는 게 목표이긴 한데 저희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단계별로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오케이.
혹시 제 영상 보셨습니까?
네, 좀 봤어요.
아, 이러면 안 본 겁니다. 제가 이게, <laughs> 제가 이게 많이 여쭤봤거든요. 이게 딱 느낌 옵니다. 혹시 제 영상 보셨습니까?
저는 자주 자주 보죠.
아니, 진짜 본 겁니다. <laughs> 차이 느껴지십니까?
저는 아예 보죠.
아, 이제 좀 봤으면 이게 안 본 겁니다. 안 보셨고 보신 겁니다. 일 단계가 상담하고 차량 실내 외관, 그 다음에 위에서 볼 수 있는, 상부에서 볼 수 있는 간단한 것들을 먼저 볼 겁니다. 거기서 오케이가 되면 이 단계 정비소로 입고를 시켜요. 스캐너 점검, 하체 점검, 리프트 띄워서 다 하고 삼 단계가 이제 오케이 하겠다 하면은 계약 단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삼 단계 전에 아, 나 계약 안 하겠다 해도 비용은 따로 발생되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어, 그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없어요?
네, 소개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근데 약간 빈지노 느낌도 있으시고.
진짜 약간
어,
어, 어, 있어.
멋있는
빈지노 느낌 있어, 진짜로.
어, 어, 어,
요, 요분은 이제 리틀 강, 강호동이라 할 뻔했네. 강동원. <laughs> 아, 근데 진짜 잘생겼다. 예, 요, 이제 우리 사마귀 남경씨. 먼저 도막 측정 먼저 시작하고 차 설명 좀 드릴게요.
네, 네,
그럼 여기 휀다 쪽이랑 여기 휀다 쪽이랑 뒷 휀다 쪽에 황금 약간 들어갔다. 여기는 도색이 들어갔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그 정도면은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예요.
타이어는 몇 프로 정도 남은 거예요?
예.
네.
이 타이어는 조금 더 많이 남았고 얘는 전륜이니까.
네, 전륜이니까.
네.
많이 남았네. 지금 근데 얘네들은 봤을 때 뭐 프론트도 뭐 크게 특이사항 없고.
차를 좋아하시니까 차를 좀 아시, 아시죠?
저는 좀 관심이 있고 직원이 아예 전혀 모르고.
아... 차 보러 갔을 때 본넷 열고 어디를 봐야 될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 차에 관심이 많으셔도 이 차가 싼지 안 비싼지, 무슨 차인지, 키로수, 그 다음 용도 변경 요렇게 지금 알고 계시, 사실 요거 열고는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지금 요게 엔진입니다. 전기차니까. 농담, 농담입니다. 여기, 여기 엔진이고, 아, 배터리죠.
배터리.
네, 배터리고, 이게 삼 기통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이 작습니다. 예, 모닝 크기도 작은데 기통수가 작기 때문에 엔진 자체가 그냥 작아요. 어, 보실 때는 요거 굳이 안 들어도 옆에서 보면 다 보이거든요. 건조한 상태가 좋은 거예요.
네, 건조하네요.
예, 건조해요. 지금 거의 뭐 사막입니다. 사막. 아, 소모품 관리 안 했나 이게 아니고 교체 시간 안 된 거예요. 어, 안 돼서 교체를 안 한 거예요. 아, 근데 화보 찍는 것 같다. 이래 한번 다시 해주시겠습니까?
아니 지금 머리가
예. 어, 어,
대표님도 같이 어.
머리 머리 머리를 좀 짧게 잘라야 되는데 머리가 약간 길어서.
여러분 누가 더 멋있으신가요?
예. 대표 엉덩이 좀 찍어도 됩니까?
이런 것도 뭐 이렇게 좀 이런 하자 알아서 해주실 건데 해주시는 거 아닙니까?
요거는, 요거는 뭐 순서대로 하죠.
에?
이런 하자 약간 있는 이런 것들은 좀 비용에서 약간
아, 당연하죠.
어떤 거요? 어떤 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아, 예. 빼드려야죠, 당연히.
약간 이렇게 플라스틱에 사용감 있는 이런 것
예, 예. 아, 역시 장사 잘하신다.
든든합니다.
예?
든든합니다.
아,
그런 부분들 알아서 해주실 거라고 제가 말을 안 해도 여기 워낙 또 알아서 다 해주시는 거예요.
예.
말을 일부러 안 하려고 했는데 어.
예. 그럼 하지 마세요.
그래도 한번
<laughs> 사실 저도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 모닝이 스파크나 어떤 엑센트 이런 차들 보면 이 뒤에 마법사 지팡이가 있습니다.
음.
요거, 요거 알, 알고 계십니까? 저렇게 샤크 안테나로 된 차들이 있어요. 저 한번 비춰주세요. 샤, 저게 샤크 안테나거든요. 이런 차들은 샤크 안테나 속이 보호가 안 돼 있어요. 이렇게 떼갈 수가 있단 말이죠. 어. 이걸 그래서 이제 해리포터가 이걸로 볼드모트랑 싸웠죠. 열심히. 이게 제가 별도로 팔 겁니다. 오십만 원입니다. 아, 씨알도 안 먹히네. 갑시다. 그냥 듣는 척도 안 하십니다, 고객님들. 예. 자, 그러면 이 단계로 넘어가실지 아니면 아, 아니다, 그냥 다른 차로 한번 더 볼래 라고 하실지 그냥 진짜 편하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근데 일단 마음에 듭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 단계로 가시는 걸로. 예. 그렇게 진행하시죠. 가, 가보시죠, 일단 이 단계로. 일 등한테 제가 뭐 해드릴까요? 기프티콘? 남경씨가 일 등 하면 내가 잼스톤 일 년치 끊어줄게. 어, 남경씨가 일 등 하면.
오! 오, 이러면 이제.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부싼카 채널은 박진우가 운영을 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laughs> 선택 잘 하십시오, 여러분. 대표님이 일 등 하셔도 잼스토어 일 년치 제가 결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음. 근데 다녀야 돼요.
오, 저, 저는 안 그래도 다니려고 했었습니다.
네.
어, 어.
진짜로.
어피?
피티?
오, 피티 일 년?
피티 일 년 얼만데요? 잠시만, 잠시만. 피티 일 년 이렇게.
아, 아, 너무, 너무, <laughs> 일 년.
모닝, 모닝 팔고 피티 일 년이면 헬스 일 년.
네.
어. 그리고 직원분이 일 등을 하면 저랑요?
데이트권. 네.
뭐 여자친구 있다 했는데. <laughs> 아, 구독자분들 중 한 명이랑 여자친구 있다면서.
네.
아니 뭔데? <laughs> 그럼 제가 일 등 하면요, 여러분들.
일 등 하면 제가 그 중고차 소개 바로 해서 한 명 데리고 올게요.
어, 어. 아, 진짜로?
진짜로.
오.
여러분들 새로운 컨텐츠 한번 더 보고 싶으시면, 이분 한번 더 보고 싶으시면 저를 뽑아야 돼요.
진짜 바로 소개해서.
아, 근데 오늘 좀 못생긴 것 같나? 오늘 좀 얼굴 부은 것 같나?
아니, 오늘 잘생기셨네.
아, 영상보다 제가 실물이 낫습니다.
어, 진짜로.
어,
그러니까 이런
어, 맞아.
어, 어,
얼굴은 얼굴은 그냥 다 똑같은데 영상이랑 생각보다 비율이 좋아요. 키가 크고, 아, 다리가 길어요 진짜.
어, 어, 다리가 길고, 어, 잘생겼다는 얘기는 절대 안 하시네요.
어.
정확하게 좀 호불호가 나뉘어지는 얼굴.
아, 아무튼 간에 지금 시운전 하고 있는데, 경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미션 변속의 충격이라거나 그런 거보다는 차체 떨림, 그리고 타이어 소리, 그리고 풍절음, 요렇게 세 개를 크게 중점적으로 저희가 항상 점검을 합니다.
그 대표님이나 저나.
지금 저희가 테스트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에요. 뭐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핸들 열선, 그 다음에 냉각 라인 장치에서 뭐 여기 응축수가 안 떨어지는지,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작동하는지, 뭐 창문 상태라든지 이런 거 확인할 게 많노? 생각보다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아.
미국 꼭 깨끗하게 좋네.
요 콕 교체 되나요?
이거 예, 됩니다.
네.
예, 예, 공화사랑, 공화사 하나 바꿔드릴게요.
어. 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거는 미션 오일팬.
네.
예, 엔진 미미도 바꿔놨고, 예, 바꿔져 있네.
네. 아, 미미 바꿨어요? 어? 그래요? 아, 그냥 바꾼 거구나.
차는 뭐 좋습니다. 뭐 신차 수준을 보니까요.
어. 육만 킬로 탔습니다.
육만 킬로.
어, 미미가 교체됐구나.
차가 깨끗합니다.
육만 정도 타면 미션 오일 교체해요?
아니, 십만 킬로까지는 갑니다.
아직은 좀 이르, 이르죠. 예, 예. 한 팔만에서 십만 사이.
십만 킬로 가요?
필터도 미역고 깨끗합니다.
어.
좋습니다. 불씨 없습니다.
부식도 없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삼 단계까지 진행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이제 에어컨 필터 그리고 엔진 오일 교환, 어, 해드릴 거고, 아까 말씀하셨던 시트 부분이 살짝 흠이 있었잖아요.
네.
그거랑 이제 기스 부분 그 해가지고 제가 십만 원 네고를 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 괜찮겠죠?
네.
네.
가는 길에 기름 넣고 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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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기름 내달라고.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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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닝 많이 안 남는 거 압니다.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십만 원 내고도 큰 거 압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그 십만 원으로 가는 길에 기름 넣고 가겠다 이 말이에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놀랬습니다. <laughs> 투표 꼭 해주세요, 댓글로. 예, 보다 보니까 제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볼매 스타일이어서.
아. <laughs> 중고차 구매를 한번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해봤었거든요.
전 안 해봤습니다.
안 해보셨고
네.
네.
해보셨고 어디서 해보셨어요?
제 성격이 좀 이렇게 급한 성격이어서 차를 보다가 김해 그 어디 상사 가서 샀는데 사실은 뭐 한 제 지금 타는 차 일 년 된 거?
네. 네.
뭐 이래서 뭐 크게 안 보고 바로 사가긴 사왔는데 좀 후회되죠.
음, 음. 네. 아, 어떤 게 후회가 됩니까?
어떤 게 좀 후회되냐면 이미 타이어가 마모된 건 알고는 있는 상태에서 샀고요. 그래서 네고를 사긴 샀는데 브레이크 패드가 산지 얼마 안 돼서 경고등이 뜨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저는 그게 당연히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보증이 되는 줄 알고 갔는데 그거는 또 보증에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어. 음. 그렇죠. 소모품이라서 안 되지.
어, 뭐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알았으면 거기서 조금 더 네고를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음.
아무래도 뭐 거의 신차급을 중고차를 샀으니까 뭐 문제 없겠지라고 생각을 했죠. 아쉬웠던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직원 살 때는 꼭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뭐 오일류 뭐 이런 것도 한번 더 체크를 했던 거예요.
음. 아. 음. 음. 혹시 그 구매하실 때 어떻게 구매하셨어요? 그냥 시운전 이런 거 해보셨어요?
시운전도 안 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럼 딜러가 옆에서 설명 안 해줘요? 네.
제가 가서 다행이지 만약에 조금 만만한 사람 갔으면 확 잡혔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아.
약간 좀 양기가 있는 느낌인데 뭐 저도 같이 양기가 있는 느낌이어서
아. <laughs> 오늘 실제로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일, 이, 삼 단계 진행을 했는데 어떻습니까?
네.
중고차를 구매해보니까. 어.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갔는데 너무 절차랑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막 다- 하나하나 다 해주셔서 저는 좀 편했습니다.
네.
예.
아, 그래.
막 너무 좋았어요.
어, 어.
괜찮았어. 왜냐면 사실 제 거 사는 거야. 제가 손해보고 사서 내가 고치고 하면 되는 건데 괜히 직원 사는 건데 소개해줘 사서 뭐 해서 뭔가 제 책임 같잖아요.
음.
제가 잘못한 것 같은 느낌이어서.
음. 음. 오늘 들으셨죠? 오늘 사신 차가 잘못되면 요분 책임입니다.
네.
<laughs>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